이번 경기는 장크트 야코프 파르크입니다.
자,
현지에서 많은 사랑을 받는 경기장으로 주민들은 요겔리라는 애칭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토트넘 대 리버풀.
오늘 경기는 토트넘 대 리버풀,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바로 하자.
오늘은 구름 한 점 없는 화창한 날씨 속에 낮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자, 바로.
안녕하십니까?
오!
네, 안녕하십니까.
오호.
킥오프합니다. 토트넘 대 리버풀. 공 흘러나가는데요. 손흥민 슛!
아우!
리버풀 수비 백업이 늦었습니다만 다행히 실점은 피했습니다.
과감하게 노려봤어요. 좋은 시도예요.
너무 과감한데, 이거. 루카스.
손흥민, 루카스 모우라. 자, 오른쪽 봤어요.
오, 흐름 좋습니다.
좋은 드리블입니다.
자!
슛!
아!
어, 조금은 정직한 슈팅이었습니다. 로버트슨, 체임벌레인, 몸싸움 잘 버팁니다. 리버풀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아씨.
손흥민, 케인, 반다이크,
좋았어.
얀 베르통언, 루카스 모우라, 손흥민,
아!
제임스 밀너, 피르미누, 공간을 노립니다. 빠집니다.
에헤이. 어디, 어디, 어디 철라고.
선수들이 몰리다 보니 때릴 공간이 부족했네요.
아! 으.
개인 돌파.
아이씨.
아, 빗나갑니다. 반다이크 전방으로 길게 패스. 길게 찔러줍니다.
토비 알데르베이럴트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손흥민, 에릭 다이어, 루카스 모우라, 슈팅!
오! 오!
이 슈팅은 아깝네요.
중거리 슛으로 상대방에게 위협을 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좋았어.
전방으로 길게 케인, 스루 패스, 슛!
아우.
알리송 선방! 자, 흘러, 와! 안쪽으로 줄까요? 박스 머리에 맞췄어요!
따사!
골!
델리 알리.
중원에서 볼을 뺏으면서 모든 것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신나, 신나. 아, 좀 넘겨줄래?
선제골을 넣으면서 앞서 나갑니다.
선제골을 넣고 나면 여유가 생기고요. 그 여유가 좋은 플레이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 기세가 두 골, 세 골로 이어지기도 하고요.
데얀 로브렌, 반다이크 높게 찔러줍니다. 볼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델리알리,
델리 알리. 어, 그렇지 않았지.
모하메드 살라, 피르미누,
살라, 살라.
루카스 모우라, 반다이크 적극적으로 발을 넣어서 수비했습니다.
아, 아.
손흥민 흘러나왔습니다.
아, 나나나나나나나.
손흥민, 델리알리 슈팅!
아이고, 어, 뭐야.
나비 케이타, 피르미누, 조던 핸더슨 뒷공간을 노립니다. 끊었습니다. 얀 베르통언. 토트넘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손흥민 슛!
아우,
아,
토트넘 계속 몰아붙이지만 득점이 나오질 않습니다.
네, 흐름은 좋습니다만 득점까지 이어가진 못합니다.
무리.
체임벌린 찔러줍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얀 베르통언 줄 곳을 찾습니다. 손흥민 페널티 박스로
아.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때립니다.
손에!
골! 들어갔네요. 추가골 기록하면서 두 점 차로 달아납니다.
아, 또.
중원에서 볼을 빼앗으면서 역습이 나왔는데요. 좀 어땠을까요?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좀 넘겨줘.
토트넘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이 대 영입니다.
토트넘으로서는 이 대 영이란 스코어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주도권을 확실하게 잡았으니까 이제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보여줄 수 있겠네요.
받을 수 있을지. 케인 높게 찔러줍니다. 과연 델리알리.
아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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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체임벌레인. 자, 반격 기회입니다. 케인. 측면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가운데로 올립니다.
오우.
리버풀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조던 핸더슨. 좋은 찬스. 공간으로 패스.
손흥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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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짜, 네.
빠져들어갑니다.
아.
끊어냅니다. 키퍼 길게 찹니다. 루카스 모우라. 자, 카운터 시도.
받을 수 있을까요?
아우.
케이타. 적절한 수비였습니다. 호베르투 피르미누. 살라.
살라.
호베르투 피르미누. 피르미누 왼쪽으로. 스루 패스.
오, 아.
끊어냅니다. 조던 핸더슨. 케인. 좋은 압박. 볼도 뺏었습니다. 전반전 종료. 이제 십오 분간 휴식 시간이 주어지겠습니다.